다음 확인 중.
하나 잡았다.
대기해. 주요 거점. 전자팀 목표 지역 적 UAV 활성.
장전. 적을 쏘라고. 섬광탄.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위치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공격받고 있다. 장전한다.
트로피 시스템 활성.
작전 지역의 적 UAV.
적 발견.
공격받고 있다.
싸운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해.
극탄이 없다.
현장의 아군 UAV.
공격이 심하다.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클레이모어 설치 중.
UAV가 현장을 정찰한다.
내가 어머.
섬광수류탄 투척.
1차지 투척.
이제 절반을 잃었다. 반격해.
장전. 탄창 교체.
상공의 적 UAV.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중. 대기해.
탄약 거의 없다.
위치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1차지 투척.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아군 SAE 접근 중.
장전한다.
현장의 아군 UAV.
현장에 적이다.
장전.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장전한다.
아군 UAV 온라인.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해. 주요 거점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유격탄 온다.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누굴 쏘는 거야? 같이 간다. 클레이모어 설치.
UAV가 현장을 정찰한다.
뒤는 내가 맡지.
섬광 클레이모어 설치 중.
작전 지역의 적 UAV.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중.
엄폐물 배치.
대기해.
이제 괜찮다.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이대로는 위험해. 하나 잡았다.
아군 SE 접근.
탄이 없다.
아군 순항미사일 접근 중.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우, 싸울 시간이야.
적 순항미사일이 온다.
무사할 줄 알았나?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해. 아군 UAV 온라인. 위치 업데이트.
적 처치 완료.
주요 거점을 점령. 현장의 아군 UAV.
클레이모어 설치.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현장의 아군 호버.
한창 교체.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이게 라스알마스다.
아군이 앞서고 있다. UAV가 현장을 정찰한다.
탄약이 거의 없다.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해. 적 UAV 활성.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트로피 시스템 배치 완료.
아군 SAE 접근 중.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현장의 아군 UAV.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장전.
적 순항미사일 발사 확인.
한놈 처리.
우리가 유리해진다. 멈추지 마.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 아군 SAE가 온다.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아군 UAV 온라인. 아군 호버젯 접근 중.
장전한다. 변화 지점 표시. 시작해.
확인. 목표 위치에 보급품이 배치됐다.
클레이모어 설치 중. 섬광탄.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순항미사일 발사 준비. UAV가 현장을 정찰한다.
목표 위치 표시. 시작해.
여기는 타이거 3. 상공의 적 UAV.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빗나갔다. 목표를 놓쳤다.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해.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임무 완료. 잘했어.